쉬는 시간까지 얼마 안 남았어. 2차 함수가 있어요. 봐봐. 내가 이거 일단 이거 보고 뭐가 느껴집니까? 포물선인데 어디로 볼록? 위로 볼록. 뭐 이런 놈인데 그 그래프가 이 직선보다 위쪽에 있는 x값의 범위가 아 이거 뭐하란 얘기야? 서울과 도쿄의 온도 비교라는 뜻이네. 그쵸? 내가 이 직선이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대충 그렸습니다. 대충. 그쵸? 뭐 그래프를 이렇게 그렸더니 좋아. 이게 y축, 뭐 x축 대충 그릴게. 너무 대충 그렸니? 알았어. 미안해. 이게 서울의 온도, 얘가 도쿄의 온도예요. 그러면 문제에서 묻기를 포물선이 직선보다 더 위쪽에 있는 x값의 범위란 서울이 도쿄보다 더 따뜻한 x값의 범위를 말하는 거지? 그쵸? 그럼 만약에 여기가 이제 알파고, 아 이게 나와 있구나. 야씨. 여기가 마이너스 1이고 여기가 3이란 뜻이지? 그렇죠? x축이 이게 틀렸죠 지금? 그러니까 알아서 이해해 그냥. 이거 그냥 지울게요. 없다 생각해요. 자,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시부터 3시까지 사이에는 서울이 온도가 더 높습니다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잖아. 이해됩니까? 그럼 내가 얘를 보고 뭘 알 수 있는 거야? 오늘 도쿄랑 서울이 온도가 같은 순간이 언제? 마이너스 1시랑 3시의 온도가 같겠네. 됩니까? 그럼 난 어떻게 식을 세울 수가 있어? 오늘 서울의 온도가 이따위로 지금 생겨먹었고 도쿄의 온도는 이렇게 생겼잖아. 그지? 맞잖아. 그럼 서울의 온도랑 도쿄의 온도가 같다라고 내가 이렇게 식을 세우면 이 식을 만족하는 x값이 뭐뭐 나오겠니? 당연히 마일하고 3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 아니에요? 그렇죠? 당연한 얘기죠? 그냥 이거 풀면 되겠네. 이 식에다가 마일 한 번, 3 한 번 넣으면 식이 두 개가 뛰쳐나오고요. 그냥 풀어주면 됩니다. 네, 그럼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잖아. 좀 귀찮지? 좀 쉽게 푸는 방법 알려주자면 얘를 우변으로 일단 싹 넘겨요. 그럼 식이 x제곱에 플러스 2마 a의 x에 플러스 1마 b는 0이라는 이런 식이 성립하죠? 됩니까? 야, 얘의 근이 말이지 x는 마3, 마1 또는 3이 나와야 된대. 그럼 내가 이거 설명한 적 있지 않니? 내가 식을 보고 근을 찾을 수도 있지만 근을 보고 식을 만들 수도 있다. 기억나죠? 그쵸? 야, 근이 이렇게 나오게 내가 식 만드는 게 어렵겠어? X 플러스 1에 x 마3 이렇게 걸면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니? 그렇죠? 그럼 얘를 다시 전개하면 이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? 그렇게 푸는 게 더, 이렇게, 이게 더 낫겠죠? 이 풀이가? 그럼 이거 전개하면 뭐 나오냐 이거? X제곱에 마이너스 2x에 마3? 이렇게 나오죠? 그럼 얘가 마3이니까 b가 얼마나 뜻이야? 4란 뜻이네. 얘가 마2가 되려면 a가 얼마나 뜻이야? A다 b다 둘 다 4네. 정답은 3번. 됩니까? 여기까지 하고 쉽시다.